어느 더운 여름날 7월 17일 수요일 작은 마을의 구내식당에서 일어난 재미있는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식당을 운영하는 주인 아저씨는 오늘의 메뉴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한 날이었기 때문에 주인 아저씨는 흑미밥과 설렁탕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설렁탕 냄새가 식당 밖까지 퍼지며 마을 사람들은 오늘도 맛있는 점심을 기대하며 모여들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오늘의 특별 메뉴인 명란 떡갈비와 양파장이 손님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명란 떡갈비는 매콤하면서도 고소한 맛으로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았고, 양파장은 떡갈비와 환상의 궁합을 이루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편 주방에서는 양념 두부 조림과 부추 겉절이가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두부 조림은 달콤하고 짭짤한 양념이 두부 속까지 스며들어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 부추 겉절이는 신선한 부추와 고춧가루, 마늘이 어우러져 아삭아삭한 식감을 자랑했습니다. 두 요리는 서로의 맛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손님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식당의 인기 메뉴인 석박지도 빠질 수 없었습니다. 주인 아저씨는 석박지를 만들 때마다 어머니가 해주셨던 레시피를 떠올리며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그 맛을 잊지 못한 손님들은 석박지를 먹으며 추억에 잠기곤 했습니다. 이렇게 7월 17일 수요일 식당의 메뉴들은 손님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각각의 요리는 주인 아저씨의 정성과 손님들의 추억이 담긴 음식이었고, 사람들은 그 맛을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식당은 언제나처럼 사람들로 가득 찼고, 오늘의 특별한 메뉴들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을 식당의 평범한 하루가 얼마나 특별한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정성과 추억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해주는 따뜻한 이야기입니다.